마음의 눈으로 예수를 본다는 것의 의미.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대상 가운데 예수님은 가장 높은 우선권과 탁월함을 지닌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묵상에서 가장 높은 자리, 우선권을 지녀야 할 분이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분을 소유할 때 우리를 가장 행복하게 하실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면 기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소유할 정도로 그분을 바라볼 때는 더욱 그러합니다. 예수라는 그 이름이 구주임을 나타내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히브리 이름입니다. 헬라어는 그 이름을 히브리어에서 빌려왔습니다. 라틴어는 헬라어에서 그 이름을 가져왔습니다. 다른 모든 언어는 라틴어에서 그 이름을 빌려왔습니다. 게네브라드는 예수라는 이름이 바울 서신에서 500번이나 나온다고 말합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여호수아 혹은 예수아라는 히브리 이름에서 왔습니다. 그 이름이 에스라와 느헤미야에서는 예수아라고 나옵니다. 신약에 나오는 우리 구주의 이름인 예수는 시리아식 이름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천사가 먼저 마리아에게, 그 다음에는 요셉에게 예수라는 이름을 알려주었습니다. 예수님이 할례를 받으시던 날의 관습대로 천사 가브리엘이 전해준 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 부모는 예수님에게 그 이름을 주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그분의 사역과 성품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분만이 유일한 인간의 구주이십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그분은 완벽하고 절대적인 구주이십니다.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그것은 명백한 진리입니다. 그러나 구원 사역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신 공동의 사역입니다. 그것은 이미 모두가 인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모든 외적 행위는 동등하게 삼위일체 하나님 모두가 함께 하시는 공통된 사역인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본질상 한 분이기 때문에 역사하시는 것에서도 한 분이십니다. 성부 하나님도 구원하시고 성자 하나님도 구원하시고 성령 하나님도 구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원하시는 방식에 있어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구별해야 합니다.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을 통해 구원하십니다. 성자 예수님은 우리 구원의 값을 지불하심으로써 구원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그 지불된 값으로 인간에게 죄의식을 심어 주심으로써 구원하십니다. 성자 예수님이 우리의 구속의 값을 지불하시는 반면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은 그 일을 하지 않으십니다.
따라서 이 특별한 점에서 성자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이고 우리의 예수님이십니다. 오직 그분 외에는 어느 누구도 구주요 예수님이라고 불릴 수 없습니다. 예수라는 이름 안에 담겨있는 의미는 매우 포괄적입니다. 그 이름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역, 그리스도의 두 가지 본질, 그리스도의 탁월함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향품점의 상인들이 여러 가지 향품을 가지고 있듯이 우리 주님은 자신 안에 여러 가지 신적 속성을 지니고 계십니다. 거룩한 영혼은 예수님을 아무리 바라보아도 결코 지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한 가지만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사람을 금세 지치게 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 한 가지가 전부가 아니라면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전부, 모든 것이 되십니다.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모든 만물이 예수님 아래에 있으며 모든 좋은 것이 그분께 속해 있습니다. 어떤 것이 한 가지 탁월함을 지닐 수 있고 다른 것이 또 다른 탁월함을 지닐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탁월함을 지닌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본질적으로 묵상하는 자를 지치고 시들하게 만듭니다. 묵상은 영혼이 재창조하는 것이고 그 재창조는 다양성을 통해 계속해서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는 얼마나 놀라운 다양성이 들어있습니까? 시간의 다양성이 들어있습니다. 주님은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 주님 안에는 아름다움의 다양성이 들어있습니다. 주님 안에는 속성의 다양성이 존재합니다. 그분은 사자이며 어린 양이시고 종이시며 아들이십니다. 주님은 탁월함에서의 다양성도 갖고 계십니다. 그분은 인간이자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런 다양한 예수님의 모습 가운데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복음서를 기록한 사람들은 우리에게 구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들 모두 각각의 구체적인 방식으로 보여줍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는 대신 예수님이 세례받으신 때부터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마태는 아브라함 때부터 예수님의 계보가 시작된 시점부터 추적해 내려갑니다. 누가는 아담에 이르기까지의 계보를 추적해 올라갑니다. 요한은 훨씬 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바로 육신이 된 말씀의 영원한 세대까지 거슬러 올라간 것입니다. 이렇듯 복음서 기자들은 네 단계를 밟아 올라가며 우리를 예수님께로 이끕니다. 첫 단계에서는 예수님을 당대에 살았던 사람들 가운데 한 분으로 봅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예수님을 아브라함의 장막 속에서 봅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 예수님은 더 높은 곳에 계십니다. 바로 아담 안에 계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세대를 지나 태초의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 계신 예수님을 묵상합니다. 그 영원함 속에서 예수님은 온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이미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바라보는 것은 행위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는 것이 바라보는 것입니까? 바라본다는 것은 다음의 행위를 포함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알고 생각하고 갈망하고 소망하고 믿고 사랑하고 기뻐하고 누리며 그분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마음속에서 우리의 감정을 뒤흔들고 그로 인해 우리 삶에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바라봄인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을 소생시키고 생명력을 갖게 하는 바라봄인 것입니다. 따뜻한 감정과 고양된 결단력, 거룩하고 올바른 대화 속으로 우리를 이끌고 빚어가는 그런 바라봄입니다. 한마디로 그것은 예수님을 내적으로 경험하는 바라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에게 다음과 같은 명령을 하셨습니다. 땅 끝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그리고 이 명령에 따라 그들은 실천했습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이미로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복음 안에는 이 명령에 따라 예수님을 바라본 뒤에는 다음의 단계가 따라오게 됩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그리고 이 명령에 따라 복음을 믿는 자들의 실천이 나옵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모세의 얼굴을 가렸던 수건 대신 하나님은 그분의 교회에 복음이라는 선명한 거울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복음 아래에 있는 모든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긍휼, 진리, 선하심과 그분의 신적인 다른 속성들의 영광스러운 빛 속에서 묵상하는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수단들을 통해 모든 믿는 자들은 거룩한 영광과 새로운 삶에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첫째, 그것은 명령이기 때문이고, 둘째, 그 명령이 그리스도의 명령이라는 점 때문입니다. 첫째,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말씀이 왜 명령입니까? 그 유일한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명령은 명령할 권위를 가진 자가 지시를 통해 선포한 것으로 분명하게 부과된 의무입니다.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한다는 법을 모든 사람에게 부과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뜻입니다. 그렇다면 그분에게 왜 명령을 내리시는지를 물어 아는 것이 우리의 의무가 아니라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피타고라스 학파 안에서 제자들이 논쟁을 벌일 때 그분이 직접 말씀하셨다라는 사실이 모든 논쟁을 종식시키기에 충분했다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 안에서는 그분의 뜻이라는 것만으로 더욱 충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더 이상은 그 이유를 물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왜 그리스도의 명령입니까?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영적 명령, 율법, 제도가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새로운 영적 명령을 교회 안에 세우는 것은 인간에게 주어진 자유의 영역을 벗어나는 것입니다.
물론 옳지 않은 일을 명령하기 위해 인간의 능력이 개입되는 것보다 다른 사회 집단처럼 교회에서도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는 규칙에 따라 각각의 장소, 시간에 맞도록 인간의 능력이 개입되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제도가 아니라 올바른 이성에 따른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명령, 율법, 제도가 될 때, 즉 원래의 모습이 아닌 무언가가 덧붙여진 상태가 될 때, 제도를 통해 영혼에 작용하는 일종의 영적 효과가 그것에 결합될 때 그것은 단지 그리스도를 붙잡게 됩니다. 설교할 때나 성찬식을 할 때 우리는 하나의 미덕을 그런 제도들이 갖고 있는 것이나 자연적인 방식으로 낳을 수 있는 것보다 영적 효과를 더 많이 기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의 명령이라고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것과 함께 따라오는 미덕을 일반적인 자연 상태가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특별한 영향력을 기대하기 때문에 그것을 명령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만든 다른 모든 명령, 율법, 제도와 구별하기 위해 특별히 그리스도의 명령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